안녕하세요 제오늘 67.7kg로 일어났고 어제 감자탕을 많이 먹었는데도 6 7 7 k g 유지오늘시작요 <목소리> Mash my potato, will you mash your potato with me? But, uh... 지금 메타 권선영빌브로 봉길 형님 만나러 왔고요. 단선역에 가가지고 운동을 하러 갈것 같습니다. 오늘 밀기 루틴 할 거예요. 밀기 루틴 설명 창에 달아드릴 테니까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시면 될것 같고. t hours later. 자, 여러분 이제 운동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운동 영상을 찍기 전에 정봉일 선수님께 제 소개를 하고 좀 대화를 통해서 친해지는 과정은 이제 영상에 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운동 영상을 보여드리는 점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운동 영상을 들어가기 전에 운동 루틴을 좀 소개시켜드리자면은 오늘은 정봉일 선수님의 밀기 루틴 를 한번 따라가봤고요. 첫 번째 운동으로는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 덤벨 프레스, 덤벨 숄더 프레스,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와 벤트 오버 레터럴 레이즈를 컴파운드 스트로 진행 하였고, 그리고 케이블 오버헤드 3도 익스텐션 그리고 케이블 프레스 다운 이렇게 어. 총 7가지 운동을 진행을 하였는데 혹시라도 이 루틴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영상 스크린샷 찍어서 운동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집중해야 될게몇 가지가 있으신데 처음에는 복합관절 운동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리고 사이드레터럴 레이즈와 삼두 운동 같은 비교적 쉬운 단일관절 운동을 진행하였다는 걸 여러분들께 아시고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클라인 벤치 프레스, 오버헤드 프레스, 덤벨 프레스, 덤벨 숄더 프레스 보시면은 가슴 운동, 어깨 운동, 가슴 운동, 어깨 운동 이렇게 가슴과 어깨 운동을 번갈아가면서 진행을 해주면서 어깨 운동을 때 가슴을 좀 쉬어주고 가슴 운동할 때 어깨를 좀 쉬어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봉휘 선수님과 같이 운동하면서 느낀 거는 정말 강력하시다. 물론 중량은 체중 대비 중량이라고 하지만 정말 중량을 컨트롤하는 모습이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100kg로 하셨는데 네거티브 네거티브지만 퍼지티브 할때 굉장히 파워풀하게 올리면서 스트렝스와 보디빌딩을 두 가지 적절하게 섞어서 운동하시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면 네, 해설은 여기까지 하고 운동 영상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시다. I ain't trying to bring you down, but for real, you might as well give up now. Think you got a chance, but I don't see how. Got a real tight grip when I hold that crown. My life been good and bad and all around. The more things I lost, the more I found. One thing I taught myself to do, no matter the problem, refuse to lose. So how you want it, man, you can choose. If you can't take the heat, don't light the fuse. See, I walk in slow and ignite the room. Like fire, everything I touch, I consume. I'm getting up while y'all just snooze. While you make breakfast, man, I'm on the move. I'm the first one in and the last one out. Who Owns the place, gotta drag me out. In me, I trust. Yeah, I smell like success. This Elon Musk, huh? Everybody wanna be like us. We don't stop. This ain't enough, huh? I ain't never gay no fucks. I ain't scared, You know black men don't no blush, huh? Came here ready to fight on this night. You better just run for your life. 오늘 럴프로 길로 정권계 선수 여러분, 이제 운동 끝나고 나왔고요. 어, 네, 오늘 진짜 강선전 덕분에 동기의형 만나서 잘하고, 되게 생각보다 되게 편하게 운동하고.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항상 운동하는 스타일이 무조건 실패점까지 때리고 정말 숨 멎을 때까지 운동하는 스타일인데 그렇지 않고 오늘은 살짝 두회 정도 남기고 하면서 좀 체력을 비축하면서 운동했는데 이래도 나름 운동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 내일은 또 한주먹 형님이랑 같이 운동을 할 거니까 그 콘텐츠 또한 기대해 주시고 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laughs> 명륜진사 갈비대, 음, 청년다방에서 차돌떡볶이, 불족발, 가족의 불족발, 아. 주먹밥까지. 뭐 할래? 저는 명륜 아니면 불족발. 내가 갈비 진짜 좋아하거든. 아, 아 그래요? 갈비 그 뭐? 오케이. 형볼거 보면 잘드 되세요. 잘드세오 이거 <놀라> <됐을 때. 놀라> 오, 오. 오, 되게 기네. 먹자. 먹자. 맛있어요. <laughs> 네, 여러분 저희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여기 식당에 있는 손님 한 분께서 공산형을 바로 알아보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약간 알아보시고 잘 먹으라고 하시면서 저희한테 티팅하고 계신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 둘다다이어트인데 티팅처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236 칼로리. 아, 마지막 식단 마지막 식단은236 칼로리짜리 유지방 덩어리 2 9네 아, 내일 한 주먹 미인을 네. 위해서 한주먹로딩하고 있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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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 지하철 환승하는 중에 베이커리가 있어 왔는데 뭔가 지하철 베이커리에서 파는 빵은 맛있어 보인단 말이에요. 저는 먹지 않아 거고요. 양산형은 하나 드시네요. 양산형이 진짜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수고하셨어요. 오늘 영상 마무리 봐요. 이렇게 마무 이렇게 마무리. 정원이 구독. 좋아요. 내일 <목소리> 아, <목소리> 아, <목소리> 네. 자 여러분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지금은 1 0 시인데 오늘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정봉길 선수님도 만나가지고 지금 은 봉기령이라 하지만 운동도 배우고 촬영도 하고 아마 운동 영상 멋있게 만들었을 것 같은데 한 평가 좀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댓글에 네, 안녕하세요. 그래. 제가 영상 멋있게 만들었는데 근데 이 전부가 강산 형이 아니었으면 은 제가 정봉길 선수님을 만나서 같이 운동하고 그런 기회가 없지 않았을까 생각해서 강산 형한테 진짜 너무 감사하고 강산 형이랑 이제 제가 아무래도 공통점이 많다 보니까 같은 대학생이기도 하고 운동 유튜버기도. 하고 좀 생각하는 방향도 비슷해서 굉장히 잘 맞고 이렇게 같이 운동하고 촬영 다니는 게 되게 재밌었고. 어.. 네 정말 마음 맞는 사람이랑 같이 하는 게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게 살짝 스트레스긴 이 하지만 뭐 아무튼 공부할 게좀 남았기 때문에 자기 전까지 공부 계속하고 잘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강산영한테 너무 감사하고 정봉희 선수님도 촬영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촬영하고 오늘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 강산영이랑 한 이틀 정도 더볼 거예요 이제 형이 이제 여기 있는 동안에 촬영 같이 다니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또 새로운 유튜버님과 합방을 할 거니까 그것도 정말 기대해 주고 아마 여러분 다들 아시는 분일 거예요. 네, 너무 너무 기대되고요. 저도 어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그러면 다음 시리즈로 뵙겠습니다. 오득 끈. 다섯 여덟 넷.